칠 교구 목자 보고회 하겠습니다. 목장주 이십 개, 목자수 이십 명, 목장원 백칠십일 명, 예비 목자 오 명, 지난달 새가족 이십구 명, 현재 태신자 인원 오십 명, 지난달 성장한 목장 김중회, 김지영 목장 외 다섯 목장. 오늘 사례 발표는 성몽익 목장의 성몽익 목자 집사입니다.
할렐루야. 칠교구 성몽익 목장의 성몽익 목자입니다. 부족한 제게 목장을 맡겨주시고 또 이렇게 저희 목장을 나눌 수 있게 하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 돌립니다. 저희 목장은 크게 젊은 아빠들과 좀 젊지 않은 청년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구십 년생 아이 셋 젊은 아빠가 있는가 하면 저보다 나이가 많은 총각 형님도 함께합니다. 저희 목장원들은 사실 많이 불쌍합니다. 목자가 다른 사역을 핑계로 잘 돌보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다른 목장의 목자분들이 목자 보고회를 통해 목장원들을 챙기는 모습을 보며 전 늘 고개를 숙이며 하나님께 죄송하고 목장원들에게 죄송했습니다. 말이 목자지 사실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면 목장원들을 위해 제가 한 것은 각자의 기도 제목을 위해 기도한 것과 짧은 목장 집회가 전부였을 뿐 심방도 회식도 전도도 없었습니다. 이처럼 방목하였음에도 하나님의 도움으로 저희 목장원들은 알아서들 스스로의 신앙을 성장시키고 살찌우고 있어 너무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한편 알아서 살아남아야 했던 우리 목장원들에게 미안한 마음 가득합니다. 이천십구 년을 돌아보면 제가 이청년부를 핑계로 저희 목장을 방목하는 사이 구십 년생 아이 셋 젊은 아빠는 언제나 아이들을 데리고 열심히 주일을 지키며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더니 어느새 목자가 되어 있었습니다. 팔십 년생 젊지 않은 한 청년은 교회만 오가던 모습이, 모습에서 언제부턴가 성가대로 열심히 헌신하고 있으며 또 다른 팔십 년생 청년은 주일이면 우리 교회 방송을 위해 미친 듯이 뛰어다니며 하나님께 헌신하고 있습니다. 우리 목장 왕고인 형님도 청년부에서 장년부로 올라오시면서 새롭게 양육을 잘 받고 계십니다. 또 아빠가 전도를 못하고 있는 모습이 안타까웠는지 딸아이가 친구를 전도하면서 친구 부모님들까지 교회에 등록하게 되었고 딸아이 친구가 친구 아빠가 저희 목장원이 되었는데 이분 또한 스스로 알아서 현재 새가족 학교를 거의 마친 상황입니다. 우리 목장을 친히 주관하시고 지켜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립니다.
이천이십 년 목장 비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부족한 목자가 도움을 못 주었음에도 이렇게 잘 해주었으니 이천이십 년도에는 목자인 저도 이러한 목장원들을 위해 하나님께 더욱 간절히 매달리고 목장원들을 위해 최선 다하는 한 해 되겠습니다. 비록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이천이십 년 품었던 비전을 제대로 펼치지도 못하고 상반기를 거의 대부분 흘려보냈지만 남은 기간 우리 목장원들을 위해 최선 다하는 한 해 되려 합니다. 그리하여 이천이십 년은 이천십구 년보다 훨씬 더 많은 열매 맺는 한 해 되려고 합니다. 목장의 배가 성장은 물론이고 전도 잘하는 목장, 하나님께 몸도 마음도 물질도 아낌없이 드리는 목장, 아빠들에겐 물질의 축복을, 어느덧 불혹을 지나버린 네 명의 청년 용사들에겐 하루빨리 행복한 가정을 이루어 아빠가 되는 축복을, 목장원 모두가 하나님 살아계시고 역사하심을 날마다 체험하는 성목육 목장의 이천이십 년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